어, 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 알게 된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 이렇게 지금 봄맞이 주말 접속 버닝 이벤트가 떴고요. 이제 버닝 이벤트는 삼월 일일, 삼월 사일, 삼월 오일 총 삼 일간 진행되며, 이제 삼월 일일, 삼월 일일에만 이제 플레이 보상이 따로 이제 있겠습니다. 이제 삼 일 정도는 이제 접속 보상이 전부 있고, 삼월 일일에만 이제 플레이 보상이 있습니다. 일단 접속 and 플레이 한번 보시면 접속 보상 이제 삼월 일일에 접속하시면 이렇게 주시고요. 그리고 삼월 일일에 이제 두 판, 다섯 판, 여덟 판 함에 따라서 이제 금카, 금카 포함팩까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상자를 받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이제 삼월 일일에 아마 이제 열쇠를 줍니다. 열쇠를 받으면 이제 주말에 접속하셔서 주말 접속 보상으로 보시면 수수료 쿠폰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제 비싼 선수들 팀 가라거나 고버로 강장하셨을 때 정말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삼월 일일에 이제 집에서 다섯 번, 피씨방에서 다섯 번, 하루에 총 열다섯 번 강화 부스트가 적용이 됩니다. 이제 강화 확률이 만약에 이 칸에서 삼 칸 갈 때 팔십일 퍼센트인데 이게 이십오 퍼센트 더 올라서 막 백육 퍼센트인가요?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 풀 게이지는 이제 풀 게이지가 무조건 팔십일 퍼센트도 확정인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네 칸만 채워도 내가 채운 칸수에 이십오 퍼센트가 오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오십, 오십 퍼센트를 채웠어. 아, 예를 들어서 계산하기 쉽게 팔십 퍼센트를 채웠어. 그럼 네 칸이죠. 그거에 이십오 퍼센트는 한 칸이니까 합쳐서 다섯 칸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 다음으로 이제 피씨방, 피씨방도 이제 접속하시면 접속, 그리고 플레이 보상 두 시간 이십오 분, 두 시간 이십오 분 동안 삼 일짜리 이제 피씨방에서 게임하시면 이제 피씨방, 피씨방 열쇠도 줍니다. 피씨방 열쇠도 주고 주말에 또 피씨방 가야 되는데, 아, 피씨방을 두 번이나 가야 되네요. 그래서 저는 아마 이거는 그냥 대낮, 그 대낮으로 그냥 하루 받고 아마 주말에 일요일에만 조금 한번 피방을 가서 상황 봐서 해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시-, 있습니다. 평일에도 가서 하려면 이거 뭔가 두 시간 이십오 분을 채워야 될 것 같은데 솔직히 그러기 귀찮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아마 그냥 대낮으로 일 분 접속 보상으로 열쇠 받고 일요일에는 그냥 친구들과 피방을 가서 한번 게임을 하면서 보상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보상이 전부 떴고요. 강화데이는 이제 아쉽게도 삼월 일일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한번 공지사항을 다시 읽어보시면, 음, 삼월 일일, 삼월 일일에만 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강화데이도 토요일 일요일에도 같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강화데이를 이제 하니까 여러 강화장사 준비 여러분들 많이 하시고 내일 다들 구단같이 뻥튀기 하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